야, 기분 좋다. 드디어 시험이 끝났다. 아, 내 오늘 시험 좀 잘 본 것 같다. 너그는?
별로? 몰라.
<laughs> 야, 동털, 니 잘 봤나?
못 봤다. 한 개 틀린 것 같다. 엄마한테 또 혼나겠네. 아, 엄마 생각을 해서 그런가 배가 살 아프네. 아, 배야. 어디 화장실 없나?
바지에 싸뿌라.
야, 우리 집 다 왔잖아. 우리 집에 가서 싸.
아, 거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. 아, 급동이다, 급동.
여기 주위에 화장실 없다.
그럼 어디서 싸노? 그래. 가방 좀.
어?
야, 동털 어디 가노?
아, 배야.
쟤 어디 가냐?
아, 배야, 배야. 아이고, 배야, 아이고, 배야. 아이고, 아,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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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 뻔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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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쌀 뻔했어. 어. 저 얼마 안 남았어, 얼마 안 남았어. 어, 조금만, 조금만 더 가면 돼. 어. 아, 배야, 아, 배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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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다 왔다. 다 왔다. 오 층, 다 왔어. 아, 해냈다. 절로 나가면 된다, 이제. 어? 저거 뭐고? 망했다. 아, 내 미치겠네. 지금 싸겠네. 아, 죽겠네, 진짜. 다시 내려가야 되나? 아, 절대 못 내려간다. 에라이, 모르겠다. 와우.
미영아, 엄마 시장 갔다 온다. 아, 빨리 와. 맛있는 거 많이 사와. 어, 엄마 빨리 갔다 올게. 어머머! 미영아, 밖에 뭐가 있다. 문이 안 열린다. 뭐? 보자, 보자. 엄마 아무것도 없는데? 근데 왜 문이 안 열리노? 다시 열어봐봐. 이게 무슨 소리고? 방구 소리 아이가? 미영아, 니도 들어. 아, 방구. 냄새도 난다. 방구 냄새. 맞다, 맞다. 냄새도 난다. 밖에 누구?
철수야, 엄마 목욕 간다.
야, 문 열어라. 문 못 열어.
문이 안 열리네. 문이 안 열린다.
이거 열어라, 빨리.
철수야, 문이 안 열린다.